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6월 23일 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22일 도쿄에서 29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45명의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17,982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18,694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도쿄에서 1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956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 승선자를 포함하면 전체 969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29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20대부터 60대까지의 남녀 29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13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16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파악되었습니다. 또한 20대에서 30대가 총 21명으로 전체의 약 72%를 차지하여 젊은 층의 감염이 두드러지며 29명 중 10명이 유흥과 관련 감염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70대 남성 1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이로써 누적 확진자 수는 5,812명, 누적 사망자 수는 321명이 되었습니다. 또한 도쿄가 제시한 지표로 일주일간 신규 감염자 수의 평균은 31.7명, 감염 경로 불명의 비율은 48.6%이며 주당 증가 비율은 1.13배로 여전히 신규 감염자의 증가 추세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감염자와 접촉했을 가능성을 알리는 앱 코코아의 다운로드 건수가 운용이 시작된 6월 19일부터 지금까지 약 326만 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본 인구의 약 2.7% 정도가 다운로드한 수치입니다. 전문가에 의하면 전체 인구의 약 60%가 이용을 해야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이에 후생노동성은 계속 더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보급에 노력한다라고 하였습니다. 한편 앱의 오류도 속속 발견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앱의 이용자가 감염이 확인되어 보건소로부터 확진 판정을 받았을 때 보건소로부터 발급된 처리번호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으나 잘못된 처리번호를 입력하더라도 에러가 아닌 완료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표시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후생노동성은 보건소로부터 처리번호의 발행을 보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앱을 다운받아 실행한 사용 개시일에 오류 등도 발생하고 있으며 이에 후생노동성은 수정판으로 앱의 오류를 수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야후재팬에서 실시 중인 앱 설치 여부에 대한 설문에 3만 8천여 명 중 61.4%인 2만 3천여 명이 설치하지 않았다고 답하여 계속해서 앱의 실효성에 대해 논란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2일 올해의 경제재정 운용의 기본 방침에 대해 일본 정부의 경제재정 자문회의에서 코로나19 감염 확대에 따른 디지털화에 집중 투자를 하는 것 등을 담은 기본 골자가 정해졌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행정의 디지털화 지원 및 텔레워크 보급을 위한 온라인 환경 정비, 서플라이 체인의 다원화, 도쿄 1극 집중형에서 다핵 연계형의 나라로의 전환, 지자체 간 의료 시스템 연계 및 마이넘버와 은행 계좌 제휴 등이 제언으로 담겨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올해의 방침은 이번 감염의 확대로 나타난 과제에 집중하고 새로운 일상을 통해 질 높은 경제사회의 실현을 목표로 하며 사회 변혁의 방향성을 포함시킨다라고 하며 정부는 핵심 법안을 바탕으로 원안을 마련하여 7월 중에 각의 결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과 중국, 대만이 영유권을 놓고 분쟁 중인 센카쿠 열도 소식입니다. 22일 오후 오키나와현의 센카쿠 열도 앞바다에서 중국 해경국의 배 4척이 약 4시간 동안 일본 영해에 침입하였습니다. 해상보안본부에 의하면 센카쿠 열도의 남쪽 섬 앞바다에서 중국 해경국의 배 4척이 22일 오후 3시 반경부터 잇따라 일본 영해에 침입하여 해당 배 4척은 약 4시간 동안 영해 내에 나타난 뒤 오후 7시 반경 영해를 나왔다고 합니다. 해당 선적들은 오후 7시 40분 쿠바지마의 북동쪽 약 27에서 31km 영해의 바로 바깥쪽에 있는 접속수역을 항해하고 있는 것으로 해상보안본부에 확인되어 영해에 들어가지 않도록 경고와 감시 중에 있습니다. 센카쿠 열도 앞바다에서 중국 해경국의 배가 영해에 침입한 것은 이달 8일 이후 올해 들어 11번째입니다. 한편 이날 오키나와현 이시가키 시의회는 본회의에서 센카쿠 열도의 주소 표기를 이시가키 도노시로에서 이시가키시 도노시로 센카쿠로 변경하는 의안을 통과시켰으며 이 새 주소는 오는 10월부터 적용됩니다. 나카야마 요시타카 이시가키 시장은 이번 주소 변경에 대해서 정치적 의도는 없다. 이시가키의 도노시로와 이시가키 센카쿠 열도의 도노시로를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 명확히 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번 조치에 중국 주권에 대한 도발이라고 반발하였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센카쿠 열도는 중국 고유의 영토라고 단언하였으며 이어 일본은 이번 주소 변경으로 중국 영토 주권에 대한 엄중한 도발을 했다며 이는 불법이자 무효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일본이 관계하는 행위에 단호히 반대하며 외교 루트를 통하여 엄중히 항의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기자회견에서 지역명 변경은 지방자치법에서 지자체장이 의회의 의결을 얻어 행사하는 사항이라고 알고 있고 정부로서 코멘트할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스가 장관은 일반론으로서 말씀드리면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일본과 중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긴밀한 협력이 특히 요구되는 상황이며 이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도 계속 현안에 대한 중국 측의 적극적 대응과 대만 측의 대응을 요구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은 여론조사 소식입니다. NHK에서 이달 19일에서 21일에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아베 내각을 지지한다라고 응답한 비율은 36%로 지난달 조사보다 1%포인트 하락하였으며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응답한 비율은 49%로 4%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지지하지 않는 비율이 49%인 것은 2012년 제2차 아베 내각이 출범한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내각 지지층의 지지 이유로는 다른 내각보다 좋은 것 같다가 58%로 가장 앞섰으며 지지하는 정당 내각이다가 19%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대로 지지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인품이 신뢰할 수가 없다가 44%로 가장 앞섰으며 정책에 기대를 갖지 않는다가 27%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생활의 불안을 느끼는 정도에 대해서는 크게 느낀다가 22%, 어느 정도 느낀다가 53%로 75%가 불안을 느끼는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는 지난달 조사의 80%에서 5%포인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또한 코로나19에 대한 정부의 대응에 대해서 크게 평가한다가 6%, 어느 정도 평가한다가 45%, 별로 평가하지 않는다가 37%, 전혀 평가하지 않는다가 10%였습니다. 지난달 조사와 비교했을 때 전혀 평가하지 않는다는 비율이 감소하고 어느 정도 평가한다에 대한 비율이 6%포인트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감염의 재확대에 대한 불안감을 어느 정도 느끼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크게 느끼고 있다가 37%, 어느 정도 느끼고 있다가 49%로 여전히 불안을 느끼는 비율이 86%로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카와이 전 법무상 부부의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한 체포에 대해 카와이 부부가 의원직에서 사퇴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는 사퇴해야 한다가 83%, 사퇴할 필요가 없다가 5%로 사퇴해야 한다는 의견이 압도적이었으며 이지스 어쇼어의 배치 정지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는 48%가 평가한다고 답하였으며 29%는 평가하지 않는다는 의견으로 평가한다는 의견이 앞섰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당 지지율로는 자민 32.5%, 입헌민주 5.6%, 공명 4.3%, 일본 유신회 3.8%, 공산당 1.7%의 순이었으며 지지하는 당이 없는 비율은 44.2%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은 일본 정부가 신형 요격 미사일 시스템 이지스 어쇼어의 배치 계획을 철회하기로 하는 중에 집권 여당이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지스 어쇼어의 배치를 중지로 배치를 전제로 했던 방위계획 대관과 중기방위 위력정비 계획도 재검토하기로 하였으며 외교방위의 기본 방침인 국가안전보장 전략도 개정하기로 하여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 여부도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런 가운데 자민당도 탄도미사일 대응에 대한 정부 제언을 마련하기 위해 안전보장조사회와 국방부회의 멤버를 중심으로 본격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자민당 내에서도 공격능력 보유 논의는 갑작스럽다라는 의견이 있고 공명당 내에서는 반대 의견이 뿌리가 깊어 이에 대한 대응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공산당의 코이케 서기국장은 기자회견에서 자민당이 제시한 적기지 공격 능력의 보유에 대해서 자위를 위한 최소한 범위를 넘고 있으며 헌법을 완전히 유린하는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아베 총리가 내년 9월까지의 자민당 총재로서 임기 중 개헌 여부를 묻는 국민투표를 실시하겠다는 의욕을 보인 데 대해서 코이케 씨는 총리가 시한을 정하고 개헌 절차를 시작하겠다고 하는 것은 터무니없다라고 비판하였습니다. 또 다시 전쟁 가능한 국가를 만들려는 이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도 얼마 전에 방송에 출연해 헌법 개정을 임기 내에 꼭 하겠다고 강조하였고 기가 막힌 타이밍에 집권 여당인 자민당에서도 공격 능력 보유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는 공격을 받았을 경우 최소한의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는 일본의 전수방위 원칙과는 상충되는 부분이 많아 무조건 평화헌법이라고 불리는 일본의 헌법 제9조를 변경해야지만 가능할 텐데요. 하지만 개헌에 반대하는 파도 상당수가 있기 때문에 위기 상황마다 나오는 개헌 카드가 어떻게 진행되어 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프로야구는 이르면 다음 달 중순부터 직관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프로야구는 22일 코로나19 바이러스 대책 연락회의를 전문가와 함께 온라인으로 실시하여 관중이 있는 경기 개최를 위해 협의하였습니다. 일본 야구기구의 사이토 커미셔너는 6월 19일 공식전 개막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를 말한 뒤 7월 10일부터 관중이 있는 경기를 개최하고 싶다라고 하였습니다. 프로야구는 관중 입장의 타이밍에 대해 정부의 방침에 따를 방침이며 정부의 기본적 대처 방침에서는 7월 10일부터 상한 5,000명으로 관객의 입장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감염 상황에 따라 8월 1일 이후에는 수용 인원의 50%까지 입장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팀의 카쿠 미츠오 좌장은 새로운 응원 스타일을 확립한 후에 7월 10일부터 관객을 넣겠다. 사회의 움직임과도 연동하는 형태로 관객의 편에 들어가겠다. 아직 감염이 발생하고 있으므로 계속 감염 대책을 충분히 한 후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논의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